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친구들. 오월 이십삼일 보배교회 중고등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선이라는 찬양으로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고정되어 있는지를 돌아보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시 시작하네.
내 영의 별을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 기도드리고요. 우리의 모든 죄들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기도와 함께 이 말씀으로, 우리가 오늘 듣는 말씀으로 나의 믿음이 변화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럴 때, 할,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아멘. 오늘은 흔들리지 않는 요셉의 믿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어, 그 흔들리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아주 얇은 이 선을 따라 걷고 있죠. 이 사람이 흔들리지 않으려고 무엇을 하고 있죠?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 어떤 직장 생활하든 혹은 우리처럼 학교 생활을 하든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으려면 뭘 잡고 있어야 되냐면은 마음의 중심을 잡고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오뚜기 원리를 알고 있죠. 이 오뚜기는 무게중심이 아주 이 밑에 있는데 이 오뚜기를 자꾸 흔들고 넘어뜨리려고 해도 오뚜기가 다시 일어나는 이유는 이 무게추가 넘어진 순간 중력에 의해서 다시 이 아래로 오려는 성질 때문에 다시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무게, 무거운 추가 이 오뚜기의 무게 중심을 잡고 있다가 넘어지면 다시 이 중심을 아래로 끌어내리기 때문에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은요, 가끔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입시를 준비할 때도 그렇고요. 그리고 학교 생활할 때도 그렇고 내가 지키고 싶은 나의 이미지가 있을 때도 있고요. 혹은 내가 지켜야 할 신앙의 부분에서도 우리가 흔들릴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흔들릴까요? 나의 약점을 누군가가 건드리면 흔들리게 돼 있는 거예요. 혹은 내가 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중심을 흔들 만한 유혹 혹은 시험을 할 때 우리들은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 쉽게 우리가 표현하면 우리들이 시험 공부할 때 많이 흔들리잖아요. 왜 흔들리게 되죠? 재밌는 것도 있고, 그리고 내 감정을 상하게 하는 것들도 있고, 흔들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중요한 것은요, 시험 기간에 흔들리는 이유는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한 마음의 중심이 약하기 때문에. 이 무게중심이 무겁고 강하면 이렇게 중심을 잡고 아무리 이 얇은 외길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요셉도요, 어떻게 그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는가? 그 무게중심을 누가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보이진 않지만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근거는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은 하나님에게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믿음인가요? 오늘 여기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한번 포인트를 잡아볼 부분이, 주목할 부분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보이지는 않지만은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다라고 할 만한 증거가 되는 것이 바로 무엇이라고요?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많은 것들, 보이는 것들이 있죠. 근데 보이는 것만 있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보이는 것만 가지고 그 보이는 것 외에 보이지 않는 것은 없다 하지 않잖아요. 보이지 않는 것이 있기 때문에 보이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아까 오뚜기 같은 경우도 그 무게중심추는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이 사람이 걸어갈 때도요, 중심을 잡고 걸어가서 흔들리지 않는데 이 중심이 어디에 있냐? 이것도 사실 보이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들은 이 보이지 않는 것들을 무슨 중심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가? 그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아, 어떤 중심을 잡고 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냐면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서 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것을 확실하게 믿고 생각하고 있었던 믿음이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이만큼 여러분들을 흔들리지 않게 할 만한 어, 강력한 하나님을 믿고 있나요? 오늘 이야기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갑자기 전개되고 있습니다. 요셉이 이전에 어떻게 되었었죠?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아버지의 사랑을 받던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죽을 뻔했다가 형들의 손에 의해 노예 상인들한테 팔려가 애굽의 보디발의 집에 오게 되었어요.
하루아침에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던 한 소년이 하루아침에 노예 신세가 되었고 형들에게 버림받고 아버지와 이별을 하게 됐는데, 자기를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고 주는 이 없는 곳에서 노예 생활을 시작했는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하는 일마다 잘되게 형통하게 하셨고, 그것으로 인해서 주인이 아 요셉을 보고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저렇게 잘 되는 거야. 내가 저 사람에게 모든 일을 맡기면 내 모든 집안일이 잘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요셉을 종들이 많은 그 집에서 최고 총무의 일을 하도록 맡긴 거예요. 어리지만 총무가 되어서 어떻게 보면 요셉은요, 보디발 외 그 집에서 다음 계급이기 때문에 사실상 어, 어떤 회사의 임원급이 되는 아주 높은 지위에 있게 된 거예요. 자, 이제 편안한 생활이 시작됐죠. 편안한 생활이 시작됐고 어떻게 보면은 자기만의 지위와 명예와 프라이드가 있는 삶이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런 요셉에게 또 하나의 유혹, 어려운 일이 찾아오는데 바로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처음에는 눈짓을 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왜 이런 유혹을 당하게 될까요? 그리고 이런 사건으로 인해서 요셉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면은 이 유혹은 쉽지 않은 유혹이에요. 쉽게 거절하기 힘든 유혹이에요. 왜냐? 이렇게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 여자의 유혹이기 때문에, 혹은 보디발의 아내가 이뻤기 때문에, 뭐 아니면 뭐 다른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서 이 유혹을 뿌리치기 어려웠을 것이다. 물론 그런 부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성경에서는 이 보디발의 아내의 미모나 뭐 어떤 유혹하는 이 보디발의 아내의 어떤 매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보다는 좀 더 강조되고 있는 것은 주인의 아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주인의 아내가 이 요셉이 일하고 있는 일상에서 많이 겹쳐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계속 이 여인은 이 요셉에게 눈짓을 했다는 건 눈빛을 보냈다는 거예요. 계속 뭔가 강렬한 눈빛으로 응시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의 눈에 계속 요셉이 보였던지 아니면 그 요셉을 따라다녔던지죠. 이 여인은 왜 그랬을까요? 음, 아마도 옛날에는 애굽의 관리들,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보디발이 경호대장이었기 때문에 애굽의 아주 높은 관리였거든요. 이 관리들은 첫 번째로 젊습니다. 옛날에는 애굽에서는 이 큰 나라에서 노인들에게 일을 시키지 않고, 그리고 노인들을 어, 빨리 이렇게 좀 어, 일을 내려놓고 삶을 마감하도록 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젊은 경호대장이었을 것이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당시에 보통 결혼을 하게 되면 여자들은 이십 세 아래 결혼을 하게 되죠. 이 정도 지위에 이 정도 건장한 나이 정도의 아내라면 아마 요셉의 나이보다 조금 많거나 비슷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이 주인만큼 이 아내는 지위가 있었던 거죠. 집안에서. 그런데 이 집안에서 뭐든지 잘하고 잘되고 젊고 어떻게 용모가 뛰어난 이 사내를 보고, 이 남자를 보고 이 여인은 욕심이 생기게 된 거예요. 자기가 소유할 수 있고 탐할 수 있는 누군가에 대한 욕심이 생기니까 요셉에게 유혹을 하게 됐지만, 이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요. 왜 성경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예요. 요셉이 이 여인에게 거듭 유혹을 받는데 이 유혹을 받, 받을 때 요셉의 반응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한 사람은 어떤 믿음으로 사는가, 어떻게 그 믿음을 흔들리지 않게 지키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유혹이 찾아왔습니다. 자, 요셉은 왜 거절했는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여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입니다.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첫 번째가 주인이 이 집에서 나에게 엄청난 특권을 줘서도 아무것도 금하지 않고 나에게 뭐든지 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주인이 나에게 준 특권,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주인이 금지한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집에서 당신 하나뿐이다. 근데 당신이 나에게 이런 청을 하는데 난 당신의 유혹을 거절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내 주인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좀 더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나의 주인은 보디발이고, 보디발이고 보디발의 아내인 당신은 나의 주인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주인의 뜻을 따라 당신을 범할 수 없습니다. 절대 난 당신을 여자로 보지 않습니다. 넘보지 않습니다. 절대 당신의 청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할 사실은 뭐냐면요. 요셉이 왜 주인에게 이렇게까지 충성했느냐예요. 아유, 물론 종으로서 주인을 배신하면 안 되고, 아, 이런 간음을 하면 안 되죠. 당연히 안 되는 것이지만, 이렇게 지위가 이, 어, 이 집안의 총무로 있는 사람과 이 주인의 아내의 관계를 사, 살, 살펴볼 때 이 주인의 아내의 요구를 거절하게 되면 이 상당히 불편하고 불편할 뿐만 아니라 큰 불이익을 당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 유혹을 당연히 거절해야 되는 것이지만 거절하기는 어려운 것임에도 요셉은 분명하게 거절하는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인이 나에게 준 은혜가 있고 이 주인을 섬기는 내가 해야 될 것은 주인이 금지한 것을 절대 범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주인에게 실망시키지 않고 이 주인의 뜻을 범하지 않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어, 당신을 범할 수 없지만 더 중요한 사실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만약에 이 약을 행하게 되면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요셉은 주인의 뜻을 행하는 것이 자기의 업무이면서도 이 잘못을 행하면 주인에게 범죄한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큰 죄를 짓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이 두 가지가 연관이 돼 있기 때문이에요. 요셉은 주인의 뜻을 행하는 종이라는 정체성을 아주 잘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 주인의 뜻에 벗어나는 행동을 하게 되면 무엇을 하게 되냐면 하나님께 범죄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즉, 요셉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때까지 자기 자신을 지켜주시고 이 보디발의 집에서 형통하게 하신 주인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보디발을 통해서 이 주인의 집의 총무가 되었지만 보디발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신, 본 것이고, 자기가 어떤 어려운 일을 당했거나 혹은 이렇게 어, 좋은 지위를 얻게 되었어도 심지어 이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이 찾아와도 거절할 수 있는 이유는요, 자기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한 번 죄를 짓는 것이 하나님께 큰 죄를 짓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절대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번 질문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을 할 때 누구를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예배하는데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나에게 소중한 분으로 믿, 믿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에서 가르치는 것을 조금도 범하지 않고 지킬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고자 하는 인생의 목적, 진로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자 하는 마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까? 요셉은 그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앞으로 핍박을 받게 될 텐데 심지어 죽기까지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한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누구를 두려워하라고 얘기하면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하나님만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죽고 나서도 이 천국과 지옥 그 어떤 곳을 관할하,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 모두를 관할하는 하나님으로서 이 어떤 곳을 가, 이, 가게 될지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 다 보고 계십니다. 마음의 중심 어떠한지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이것을 또 보고 있는 존재가 바로 사탄이에요. 이 사탄이 보고 있다가 우리가 흔들릴 만한 어, 것이 있을 때 그 흔들릴 만한 것을 두어서 우리가 흔들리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를 봐요. 물론 우리가 이 요셉처럼 성적인 유혹이 찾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다른 유혹이 찾아올 수 있어요. 우리가 약한 그 부분. 내가 예배 신앙을, 예배 신앙이 견고하지 않으면 예배 신앙이 흔들릴 만한 어떤 시험이 찾아오거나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욕하는 것에 있어서 연약하다면 그것이 흔들리거나 내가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한다면 잘 모르는 부분에서 흔들리게 만들어서 참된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도록 흔들리게 하는 것이 사탄의 일이에요. 그런데 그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잘 잡혀 있는지를 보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요셉은 그 하나님께 죄를 지, 지을 수 없어서 주인의 금한 것을 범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은 나를 형통케 하시고 또 나에게 이 주인을 통해서 유익을 주신 하나님을 실망시킬 수 없고 하나님 앞에서 단 한 번의 죄도 지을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둬야 될 것은 우리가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아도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있다라는 생각. 우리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지를 계속 보려고 사탄은 우리들을 흔들지만 또 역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주인이 금한 것을 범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자신은 주인의 명령, 주인의 뜻을 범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사람에게도 그렇게 죄를 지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누구를 통해 복을 주셨죠? 보디발을 통해 복을 주셨어요. 형들한테 버림받고 아버지의 사랑을 못 받고 노예 생활을 해야 되는 요셉에게, 버림받은 인생인 요셉에게 하나님께서는 형통하게 해주실 때 보디발을 통해서 형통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실을 요셉이 알기 때문에 보디발에게도 역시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보디발을 통해서 자신한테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럼 그걸 또 바꿔서 이야기하면 보디발 역시 요셉을 통해 무엇을 보죠? 하나님을 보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케 하심을 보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디발도 역시 요셉을 통해 하나님을 보아야 하기 때문에 요셉은 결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냥 하나님께만 범죄하지 않고 주인에게는 범죄해도 된다 이게 아니라 나와 함께하고 있는 이 주인에게도 절대 범할 수 없는 죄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라는 거예요. 이 말의 뜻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모든 것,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 사람들에게도 항상 덕을 베풀고 지킬 것은 지켜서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예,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이렇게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두려워하는 분이 누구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두려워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흔들리지 않아야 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다시 생각해 보면서 더욱더 하나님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기를 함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어, 중고등부 예배는 늘 꿈실에서 열 시 사십 분에 드리고요. 유튜브로 예배하는 학생들은 가정에서 열 시 사십 분에 함께 드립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항상 보고 계시고 우리 마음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꽉 붙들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한 주간 사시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